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해품사의 한능검 정규 강의 심화편 제82강 주제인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학가 및 사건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이제 이번 강의까지 다루고 다음 강에서 일제강점기 시기 인물까지 다루면 사실상 일제강점기 시기 강의는 다 끝나기 때문에 이번 강의가 실질적인 마지막 주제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 문학과 관련된 내용을 좀 더 중심적으로 외우시고 심화편이 조금 알아두면 좋을 만한 키워드를 몇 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 시작하기 전에 이론 강의 관련 공지사항 전달드리면은 강의 내용은 공유 전달 필기 모두 가능하지만 출처는 가급적 꼭 남겨주시고 상업적 이용 내지 영리적 이용은 자제 부탁드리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2강 주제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학가 및 사건입니다. 제가 시기는 대체로 그 문학가들과 관련된 그런 활동이라던가 작품이 1920년대 이후에 좀 몰려있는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적었고, 난이도는 각 문학가의 작품을 좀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가지고 약간 좀 국어를 좋아하신 분들에게 되게 쉬울 것 같지만 좀 그렇지 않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주제고, 빈출도는 약 5회에 한 번, 그래서 많이 나오진 않고 적게 나오진 않는데 그렇다고 버릴 만한 유형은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이번 강의는 약간 좀 수능 국어를 공부했다던가 아니면 평소에 그 문화 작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조금 유리할 만한 조금 국어랑 연계된 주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학습 전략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학가의 작품 및 업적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화활동 및 사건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도 정답에서 일제강점기 시기 문학가 작품 및 활동이 언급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조금 더 중심을 외워야 되는 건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답 키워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활동 자체는 문제 키워드 나오는데 이 작품을 외우는 게 좀 중요하고요. 어렵게 출제되면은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화 및 사건이 언급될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 3개밖에 제안할 거니까 별로 부담감 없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키워드에 자주 출제되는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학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면 좋을 만한 인물 4명을 먼저 설명드리고, 좀 다른 빈출도 낮은 문학가랑 그 일제강점기 사건 몇 가지 제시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칠게요. 그래서 제일 먼저 외워둔 건 제가 보기엔 이육사입니다. 이분의 본명은 원래 이원록인데 나중에 이분이 이 조선은행 대구지점에다 폭파 사건, 그러니까 이렇게 폭탄 던져가지고 이 조선은행가 폭탄 던진 것 때문에 그걸로 인해가지고 그 형무소 생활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인물의 그때 죄수 번호가 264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름을 개명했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인물 같은 경우에 조선혁명 간부학교 입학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키워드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이 이육사님은 의열단과 연계된 대표적 인물입니다. 그래서 약간 문학가 중에서는 약간 의열단에서 활동한 좀 독특한 인물이라 이해하시면 되고, 관련 작품으로는 광야, 절정, 청포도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키워드를 가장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심훈입니다. 심훈의 경우에는 약간 이분은 좀 특이한 게 이런 식으로 먼동이 틀 때라는 약간 영화 감독도 했었고, 3.1운동에 참여한 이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작품으로는 그날이 오면이랑 상록수, 그래가지고 이 상록수는 제가 이전 강에 설명드린 그 브나로드 운동과 관련된 대표적인 내용을 다룬 문학 작품이니까 좀 이런 걸 여러분들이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윤동주입니다. 윤동주의 경우에는 약간 좀 뭔가 생애랑 관련된 키워드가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북간도 명돈촌에 태어났고 연희전문학교 다녔었고, 그리고 좀 이 키워드 아주 좋은데 송몽규라 해가지고 얘가 이 윤동주의 절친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독 절친이 힌트로 많이 언급되는 좀 독특한 문학가입니다. 그리고 이 후쿠오카 형무소 순국해가지고 거의 광복 직전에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분의 작품으로는 뭔가 되게 하늘과 관련된 그런 작품이 많은데, 그래가지고 별에는 밤, 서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런 작품 같은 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용운입니다. 한용운은 솔직히 문학가라고 다루긴 애매한데 약간 좀 문학가 유형에서 조금 더 연계된 게 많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여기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용운님 같은 경우에는 민족대표 3.13인의 불교 대표예요. 그래서 딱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만 해도 약간 이분은 승려구나, 약간 이런 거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사찰령 폐지 운동이라 가지고 약간 불교 수호 운동, 뭔가 불교 개혁과 관련된 그런 주도 했었고, 그래서 실제로 조선 불교 유신을 만들어가지고 이런 조선 불교 유신론을 만들면서 불교 개혁과 관련된 활동을 했었는데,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 아시면 좋은 게 월감지 유심이란 걸 하면서 이것도 그 불교 개혁과 관련된 사례거든요. 그래서 이 한용운님은 불교 대표, 그리고 기독교 대표는 개항기 시기의 이승훈, 그리고 유교 대표는 박은식. 제가 박은식님은 제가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릴 건데, 불교 한용운, 유교 박은식, 그리고 기독교 이승훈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이 인물 같은 경우에는 님의 침묵이라는 작품 만들었다. 약간 중고등학교 그 국어 시간 들어보신 분들은 이걸 좀 알 겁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고난도 영미 함정 대비 비교적 출제율 낮은 일제강점기 시기의 문학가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기영입니다. 이기영은 이 카프에서 또 하면서 약간 사회주의 성향을 가진 문학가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소설 고향 통해 가지고 농촌 현실을 고발했어요. 뭔가 그래서 약간 좀 농촌의 그런 안타까운 생활 같은 거 이렇게 현실적으로 고발한 그런 작품 같은 거 만들었고, 마지막으로 이중섭님인데, 사실 이분은 지금까지 기출에 나온 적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선지로 나온 적이 있는데 문제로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언젠가 낼 것 같아가지고 제가 꺼내온 건데, 일단 이 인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제강점기 시기부터 현대사 시기 활동했었고, 유독 소와 관련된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뭔가 그래서 예전에 그 국어 교과서에서 이런 식으로 뭔가 진짜 뼈다귀만 있는 뭔가 그런 소 같은 걸 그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유독 뭔가 소랑 관련된 그림이 많이 나오면은 이중섭님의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두면은 기출풀이에 도움이 될 만한 키워드 몇 개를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시기, 일제강점기 시기의 대표적인 영화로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은 게 이 나운규의 아리랑인데, 그래서 이거 1926년에 만들었었고, 일제강점기 시기의 슬픔이라던가 현실을 약간 좀 반영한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 아리랑은 단성사라는 그 영화 극장에서 상영했다. 이것까지 추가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게 기출키워 나왔어가지고 외우시고, 그리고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 베를린 올림픽 일장기 말소 사건인데, 이 베를린 올림픽 때 당시 이 손기정이라는 인물이 그 마라톤에서 금메달 땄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역사에서 금메달 딴 인물 되게 대단한 건데 당시 일제강점기 시기니까 당시 일본들은 야 우리 일제 식민지 조선이 땄다 이래가지고 일본 사람처럼 이렇게 올렸었는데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 일본이 저 금메달 땄다 인정해줄 리가 없죠. 그래서 가지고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이 조선일보랑 동아일보가 그래도 좀 언론사로서 양심이 있어가지고 당시에 그 손기정 선수 이렇게 있다 치면은 여기 옷 같은 거 있으면 이런 식으로 뭔가 일장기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이 일장기를 가려버려가지고 얜 일본 사람이 아니라 조선인으로서 이렇게 금메달 딴 거 이런 식으로 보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제 입장에서는 빡쳐가지고 야 지금 일제 식민지 니네가 지금 딴 건데 뭘 이 일장기를 없애버려 반항해? 이러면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폐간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양심을 지키기 위한 언론 활동의 대표적 사례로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 손기정이라는 인물과 이 1936년을 외우세요. 이게 두 개 연도가 좀 기출 키워드 나온 적 있어가지고 조금 제가 일제강점기 들어와서 유독 연도 암기를 많이 강조했는데 이게 실제 기출에 나온 적 있어가지고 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남승용이라는 인물도 있는데 이 인물 같은 경우에는 동메달을 땄다. 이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창남이라 가지고 이분은 한국 최초의 비행사로서 그 고국 방문 비행을 이때 했다. 그냥 그 정도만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관련 기출 한번 풀이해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문제 읽어보면은 여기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탄 사건 그리고 청포도 절정 이런 거 나왔죠. 그래서 제가 특히 이런 식으로 뭔가 의열단과 관련된 키워드가 나오는 문학가는 대표적으로 이육사님이 있다 했습니다. 뭐 나머지 인물 같은 경우에는 김유정님 같은 경우 동백꽃 이런 작품이 있고요. 나운규님은 제가 아리랑을 만들었다 했었고, 이종선님 같은 경우 제가 그 소랑 관련된 그림을 그린 서양 화가를 했었고, 한용운님 같은 경우에는 불교 개혁 운동의 대표자, 그래서 조선불교 유신론이라던가 월감지 유신 발간, 그리고 님의 침묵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 문제 쭉 읽어보면은 북간도 명동촌, 그리고 연희전문학교, 그리고 1945년에 후쿠오카 형무소 순국했다. 그래서 약간 좀 다른 인물에 비해 이런 식으로 뭔가 절친이라던가 뭔가 생애랑 관련된 키워드가 유독 많이 나온 게 윤동주인데, 제가 보기에는 그 뭐 서시라던가 별에는 밤이라던가 여기 나와 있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 작품만 제대로 외워도 엔간해서 문제를 풀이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훑어드린 겁니다. 아무튼 1번이고 2번 조선학회를 창립하여 한글 연구, 제가 이건 대표적으로 이극로, 최현배님이 있다 했습니다. 틀렸고 3번 단성사에서 개봉된 영화 아리랑을 제작, 이거 나운규님. 4번 일제 침략 과정 서술한 한국통사, 이거 박은식님. 5번 카프를 조직하여 식민지 현실 고발. 자, 이거는 사회주의 성향 작가들인데 이들이 활동한 시기는 대략적으로 1925년 이후예요. 근데 이 인물은 거의 활동 시기가 그거보다 조금 뒤고 일단 사회주의 성향 인물도 아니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됩니다. 정답 1번이고요.
자, 다른 문제. 자, 여기 이 만해라는 게 여기 만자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불교할 때 그 사찰 이런 거 관련된 그런 한자고요. 그리고 여기 민족대표 33조 한 명으로서 이분은 제가 불교 대표라 했었고, 그리고 님의 친구 발간 한용우님이죠. 1번 의여단 조직, 이거 김원봉님. 2번 조선혁명선언 작성, 이거 신채호님. 3번 조선불교 유신운동. 그래서 제가 불교개혁 운동 나오면 한용우님이라 했습니다. 정답 3번이고, 4번 조선학회 사건의 체포. 대표적으로 조선학회 인물은 제가 이극로랑 최영배님이 있다 했습니다. 안 맞고. 4번 조선중앙일보 사장을 역임한 건, 이거는 좀 어려운 키워드인데 이건 여운형입니다. 정답 3번이고요. 자, 마지막 문제. 여기 읽어보면은 1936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경기에서 우승을 받은 기념으로 그 일부 신문의 시상식 사진에 일장기를 지운 것 때문에 일제로 탄압받았다. 그래서 제가 당시에 금메달 땄는데 이런 식으로 일장기 말소 인해 가지고 당시 좀 논란이 됐었던 인물은 송기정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논란이란 게 아니라 일제에 의해 가지고 탄압받았던 그런 성의 논란이란 겁니다. 오해는 없길 바래요. 아무튼 제가 나운규님 아리랑, 남성용님은 제가 그때 동메달을 따신 분이라 했었고, 자, 안창남님은 한국 최초의 비행사로서 그 고급 비행 방문했다 했었고, 자, 이준석님은 제가 소랑 관련된 그림을 주목하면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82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활용된 자료 추천 다음과 같고, 이번 강의에서 활용된 기출의 추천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강의 보시느라 수고하셨고, 다음 강의에서는 일제강점기 시기 인물을 다루면서 일제강점기 시기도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